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개딸 오십육 세 여성이 국회 본청 앞에서 흉기 난동을 벌이더니 오늘은 국회 내에 이재명 당대표실 앞에서 칠십삼 세 남성 이재명 지지자, 소위 말하는 양아들 개딸 남성이 카타칼로 혈서를 쓰려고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자해 시도를 했다는 건데요. 자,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는 것인지, 정상적인 상황인 것인지, 이재명의 단식 쇼와 더불어서 이거 쇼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까지 나오고 있고요. 김진표 국회의장은 이런 움직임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 어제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 흉기 난동이 벌어졌습니다. 칠십삼 세 김모 씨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실 앞에서 자해 시도를 했는데요. 도대체 흉기를 들고 어떻게 국회 본청을 통과했느냐, 이것도 의문스럽습니다. 칠십삼 세의 한 남성이 국회 민주당 대표실 앞에서 자해를 시도하다가 국회 경비대에 제압됐습니다. 이 남성은 스스로를 이재명 지지자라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재명 지지자의 흉기 난동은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이 남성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 결과 브리핑 도중에 흉기를 들고 자해를 시도하다가 민주당 당직자와 경비대로부터 제지를 당했습니다. 남성은 자해 시도 직전에 대표실 앞에 있었고 방호과 직원이 다른 곳으로 가세요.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자 흉기를 빼들었습니다. 당 관계자와 경비대가 남성을 제압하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은 이 남성은 이재명의 지지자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흉기는 커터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죠. 커터칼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 손가락을 흉기로 그어서 종이에 혈서를 쓰려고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단 엄지손가락을 조금 다친 것 말고는 부상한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김모 씨는 방문증을 받아 국회 본청 안으로 들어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러면은 그 보안 검색대가 있지 않습니까? 띠띠 소리가 날 텐데 아마 몸에다가 넣고 가방 같은 경우는 아예 투명하게 볼 수가 있으니까요. 투사기니까. 근데 이제 몸이 갔을 때는 삐삐 소리가 나는 거를 이렇게 만져보고 통과를 시키는데 카타칼이라는 위험한 흉기를 그냥 통과를 시킨 겁니다. 그리고 방문증까지 줬다라는 거죠. 이거 저희가 국회 한번 들어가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보통 방문증에는 방문 목적이 있어야 되고 일종의 신원보증 비슷하게 초청자가 있어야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럼 국회 본청에 이 김모 씨라는 사람이 누가 인보증을 해서 들어갔는지 아니면 특정 행사라든지 특정 용무라든지 특정 의원실이라든지 적어야 되는데 그 배우가 누구인지 밝혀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자가 종이를 한 장 갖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종이에는 윤석열 정부를 비난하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는 겁니다. 야, 근데 더 황당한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요. 국회 경비대는 스스로를 다치게 한 것에 죄를 묻기 어려워 일단 귀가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국회에서 흉기 난동을 벌였는데 자해소동이기 때문에 책임을 묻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참, 지금 이재명은 감옥 갈까봐 이미 수원지검에서 서울중앙지검으로 자료가 넘어갔지 않습니까? 오늘이나 월요일에는 영장이 청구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버티고 버텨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자꾸 뭐 그 야권의 주요 인사들 그리고 심지어 김기현 대표 단식을 중단하라 얘기하고 있고 개딸, 양아들 같은 경우는 어 진짜 뭐 목숨을 걸면서 흉기 난동을 하면서 병원으로 보내야 된다. 의료진들은 입원을 시켜야 된다. 한계가 왔다. 이재명 정말 속이 탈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민주당에서는 들으면 답답할 소리가 또 나왔는데요. 정청래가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 선언은 결코 없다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체포동의안 표결에 대한 이재명의 입장에 대해 체포동의안이 들어올 경우 이재명이 가결을 선언할 것이라고 설왕설래하지만 그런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정청래는 강서구 현장 최고위원회에서 이재명이 가결해달라고 선언하는 순간 검찰 수사에 야당 탄압이 정당하다고 인정하는 셈이 된다면서 흉기를 들고 죽이려 덤비는 강도에게 목숨을 그냥 내놓을 순 없다면서 검찰 독재 정권이 정적 제거, 야당 탄압, 민주당 분열 공작에 놀아날 수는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이라도 절대 할 수 없는 말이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말이다라고 또 역으로 이재명을 압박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지금 민주당 일각에서는 이재명 체포동의안을 가결해야 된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오십 명만 남겨서 국민의힘이 주도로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켜야지, 가결시키게 되면은 민주당은 책임을 안 지면서도 또 국민에게 욕을 안 먹을 수 있다. 여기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정청래 가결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정청래가 한순간에는 자기가 이재명 깜빵 가면은 자신이 당권을 잡아야지 라는 생각도 잠깐은 했습니다마는 그럴 깜도 안 되고 본인이 계산을 해보니 자기를 지지할 의원들도 없고 그렇다면은 뭐 방법이 없죠. 자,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이재명의 구속영장 청구. 그런데 이재명 아직은 단식을 중단할 때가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부로 단식이 십육 일째입니다. 천일염과 물만 섭취하고 있는 것으로 주장하고 있는데요. 중간에 와인 소금 논란이 벌어지자 그냥 일반 천일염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변비약도 이미 끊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다만 이상한 것은 당 대표실에서 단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전에는 밤에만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이십사 시간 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이 저체온증 등 신체 기능 저하가 있다고 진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식 쇼를 계속 하겠다는 겁니다. 일부 정치인과 누리꾼은 단식 종료가 아직 멀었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청래는 이십사 일간 단식 농성을 벌인 바 있는데요. 상상을 초월한 기간 동안 단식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보면요, 우파의 단식은 칠, 팔 일이면 끝납니다. 반대로, 반대로 그 좌파의 단식은 삼십 일씩, 사십 일씩 되죠. 도대체 타고난 체력이 다른 것일까요? 아니면은 무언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건가요? 어쨌든 지금 감방만은 안 됩니다 라는 이재명. 하지만은 흉기 난동을 벌리면서 개딸과 양아들들이 이재명을 어떻게든 감옥에 넣으려고 하는 형국이 되었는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이재명을 지키겠다라는 행동이 이재명이 제일 싫어하는 행동이 되고 있으니까 결국 이재명 깜빵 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 한 주 잘 그 국회 보고 그리고 표결까지, 저 영장 청구부터 체포동의안 국회 보고 그리고 표결 잘 되면은 이십오일에 표결을 한다 치면은 구월 이십사일이면 김명수가 이미 그만둔 시점이지 않습니까? 그럼 김명수 없이 제대로 된 영장 실질심사가 벌어질 수 있고 이재명은 서울구치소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가 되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축제를 벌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